와. 와. 9시고요. 자정 비행기 타고 말레이시아 갑니다. 쿠알라룸푸르 몽키아라에 왔어요. 말레이시아에서 인기가 제일 많다는 소반에 왔습니다, 여러분. 와, 진짜 맛있어요. 꼭 오세요. 이제 다 사진 찍으러 왔어요. 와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. 와, 저 건물 보세요. 저렇게 식물하고 이렇게 하나가 됐어요. 와, 어떻게 저렇게 지었지? 저게 다 식물이에요. 와, 멋있다. 말레이시아 멋있다. 와, 이거 꽃 보이세요? 이거 뭐 이렇게 생겼어요.
와, 신기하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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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딤섬 먹으러 왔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딤섬.